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채널입니다. 오늘은 저 대전 근교 네, 수통골이라는 탐방지원센터 왔습니다. 수통골. 네, 현위치가 여기고요. 도덕봉을 거쳐서 네, 금수봉, 빈계산 코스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덕봉 쪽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. 이 코스는 대전 시민들이 많이 찾는 코스입니다. 네, 오늘 갈 수통골 탐방지원센터에서 도덕봉 거쳐서 금수봉, 빈계산까지 대략 팔 점 칠 킬로미터, 네, 시간은 한 다섯 시간 사십 분 정도, 약 여섯 시간 넉넉하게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, 이 길은 어, 대전 시민들이 많이 찾는 산입니다. 가까운 근교로 왔는데 오늘 미세먼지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네. 어, 뭐 눈은 뭐 이쪽은 보진 않습니다. 음, 지금 올라가는 수통골에서 도덕봉 구간이 좀 난이도가 좀 상입니다. 약간 고바위들이 좀 많이 나오고, 그 외 구간은 대체로 예, 난이도는 한 중하 능선을 따라서 가는 길이기 때문에요. 예, 지금 처음부터 지금 고바위 길이 좀 나옵니다. 여기서 수통골에서 도덕봉까지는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, 예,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올라가면서 좋은 영상 한번 한 바퀴 휙 돌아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점점 또 숨이 차네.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낫네요. 지난주 그 민주선 한번 타고 왔다고, 예, 좀 낫습니다. 빈계산까지 한, 한 약 팔 점 칠 킬로미터 정도까지 한 다섯 시간 오십 분, 여섯 시간 정도 돌아다, 돌아서 올라오면 부지런하던데요. 예. 지금 시간이 점심때인데 열두 시간 반 정도 됐는데, 한 시 반, 두 시, 세 시, 다섯 시 반 정도에 한 바퀴 휙 돌면 한 다섯 시 반 정도? 네, 소요될 것 같습니다. 한 바퀴 휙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도덕봉 쪽으로 처음으로 맞이한 계단 바위지대입니다. 아, 저 밑에 대전 시내가 다 보이고요. 가야말 봉우리가 좀 보이네요. 저기서 쭉 능선 타고 저 봉우리 도덕봉, 아, 빈계산 봉우리. 아, 조금 미세먼지가 있습니다. 네, 그 주차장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, 네. 빈계산까지 오 점 사, 금수봉 사 점 일. 아까 저쪽 가운데 번호가 금수봉이에요. 도덕봉은 이제 여기 저쪽 어디 나오겠습니다. 지금 출발한 지 사십 분, 사십오 분 정도 경과했습니다. 네, 도덕봉 왔습니다. 오백삼십오 미터네요.
우리는 이제 가리울 삼거리, 예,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난이도는 아까 올라온 도덕봉 쪽에, 쪽으로 올라온 급경사 말고는 이제 능선길이기 때문에 예, 좀 수월하지 않을까 봅니다. 예, 도덕봉까지는 출발한 지 한 오십일 분, 오십이 분 정도에 예, 중간에 한 두세 번 쉬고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예, 빈계산 쪽으로 계속 전진하겠습니다. 도덕봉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, 잡티고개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가리올, 가리올 삼거리. 예, 가리올 삼거리입니다. 이게. 빈계산 쪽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아까 한 시간 전보다는 흐릿합니다. 흐릿. 네. 구름도 많고 매연도 좀 뿌연하게 좀, 좀 약간 더 낀 것 같고 날씨가 좀 흐릿해지고 있습니다. 계속 가보겠습니다. 도덕봉 육 점 일 킬로미터, 금수봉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 해발 사백칠십오 미터 능선을 한 사백 고지를 계속 능선을 따라가는 길입니다. 네, 날씨가 흐릿합니다. 저쪽이 아까 수통골 입구 쪽인데, 음, 지금 한 바퀴 도는 거리에서 가장 멀리 둘러서 지금, 예, 가장 거리가 먼 위치에서 지금 능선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. 비교적 뭐 아주 천천히 산 타기 좋은, 음, 건강을 가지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수봉 쪽으로 계속 가겠습니다. 여기는 소나무 향도 솔솔 나고, 음, 소나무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아, 금수봉 왔네요. 오백삼십이 미터. 금수봉 왔습니다. 아, 비가 한 십 분 전부터 내리기 시작합니다. 아휴, 저 내려갈 동안 조금씩 오거나 어, 빨리 내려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이 그칠 비는 아닌 것 같은데 서서히 계속 내릴 것 같은데요. 빈계산 쪽으로 오늘은 내려가다가 바로 수통골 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비 맞고 또 산행은 또 힘들 것 같고, 저 밑에 빈계산 쪽입니다. 내려가면서 예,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빈계산 쪽으로 내려가다가 저 수통골로 빠지겠습니다. 예, 비가 빗줄기가 조금 내리기 시작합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네, 비는 계속 내리네요. 계속 수통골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날씨도 흐리고. 네, 빈계산은 못 들리고 금수봉까지 들렸다 수통골로 지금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내려옵니다. 여기는 해발 백구십팔 미터네요. 음, 이쪽으로 음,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오늘 비가 와갖고 많이, 예, 사람들이 없네요. 비가 안 왔으면 빈계산까지 올라가고 빈계산 넘어 저쪽으로, 이 길 말고 저쪽으로 이렇게, 예, 끝길로 내려가면 되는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비가 좀 와서, 예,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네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네, 아까 올라간 도덕봉 쪽이 저쪽이네요. 네, 저쪽, 저쪽으로 올라가서 지금 한 바퀴 휘 돌고 왔습니다. 네, 저 앞으로 계속 가면은 주차장이 나오는데 딱 세 시간 지금 둘러서 왔습니다. 아, 비는 또 조금 빗줄기가 굵어졌습니다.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까 올라왔던 도덕봉 들머리입니다. 아, 여기서 금수봉, 여기서 성북동 삼거리 쪽으로 내려왔네요. 성북동 삼거리 쪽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빈계산은 못 들렸습니다. 네. 지금 시간이 세 시간 칠 분 소요됐습니다. 세 시간 칠 분. 네. 네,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내려와서 이제 예, 차까지 와서 예, 가벼운 정리 끝내고 예, 이제 홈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예, 한 대략 한 세 시간 예, 수통골에서 예, 빈계산은 못 찍고 예, 금수산까지, 예, 금수산에서 금수봉에서 예, 성북동 삼거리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어, 원점 회귀하는 거리로 예, 왔습니다. 약 세 시간 정도 예, 소요됐습니다. 예. 여기는 주변에 수통골 주변에 예, 그 맛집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. 이렇게 오셔갖고 예, 산행하시고 또 맛집 찾으셔갖고 예, 또 이렇게 점심이나 저녁 또 즐거운 시간을 또 가지시면 아주 좋을 장소로 생각됩니다. 예. 그러면 다음 산행 때 더 좋은 예, 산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